2분 건강 정보, 뇌와 마음을 위한 꿀팁 시작할게요. 요즘 깜빡깜빡 설마? 걱정 마세요. 뇌도 운동하면 다시 반짝반짝. 첫째, 뇌를 쓰면 뇌가 웃어요. 퀴즈, 독서, 악기 연주는 뇌가 좋아하는 활동이에요. 퍼즐을 풀다 보면 잃어버린 기억도 돌아올지도. 두 번째, 몸을 움직이면 머리도 맑아져요. 하루 30분 걷기는 뇌에도 산소 공급 완벽. 안 걷고 소파에만 있으면 뇌도 나 뭐 하는 거지 해요. 세 번째, 친구 만나기. 약간의 수다는 뇌에겐 축제. 수다 떨고 웃다 보면 뇌가 신나서 춤춰요. 외로움은 뇌 건강의 적, 친구와의 약속은 곧 약이에요. 넷째, 뇌에 좋은 음식 먹기. 호두, 블루베리, 생선, 뇌가 고맙다고 말할 거예요. 맛이 단 음식은 잠깐 달지만 뇌한텐 노답. 다섯째, 꿀잠은 뇌를 쉬게 하는 최고의 휴식이에요. 매일 7시간 이상 숙면, 뇌가 새로 고침되는 시간이에요. 잠 못 자면 기억력도 로그아웃. 마무리해요. 기억해요, 꼭이요. 뇌와 마음 잘 챙기면 인생이 더 가벼워져요. 오늘부터 뇌에 투자해볼까요? 계좌 필요 없어요.